제가 육만 오천 원 라인을 얘기를 해드린 거고, 거기를 깨버렸잖아요. 깨버린 상태가 아니야. 아예 사만 육천오백 원까지 하한가를 맞아버렸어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미리 그 시그널들이 나왔던 거고, 제가 여기 구간에서 계속 여러분들한테 지지라인이 깨져버리면 이거 위험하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HLB 언제 드렸어요 우리가? 음? HLB 같은 경우에 이런 자리에서 드린 거죠. 이런 음봉 자리에서. 이런 음봉 자리에서 먹고 목표가 얼마? 구만 팔천 원까지 정확하게 찍고 내려온 거야. 그리고 제가 이날 뭐라고 하냐면, 이날 십이월, 이월 이십칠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월 이십칠일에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이날이에요. 목표가 딱 터치하고 끝났단 말이야. 괜히 그거 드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익절 자리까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